Bent over lateral raise는 후 삼각근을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동작 횟수보다 정확한 자세 유지에 집중하세요. 동작 내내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세요.
오늘 마지막 운동인데요. Bent over lateral raise 한번 해볼게요. 혹시 어떻게 하는지는 알고 있어요?
네네. Bent over 동작이라고 하면 상체를 조금 숙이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요? 네.
비슷한데 지금 여기서 하나 빠진 게 상체를 숙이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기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줘야 돼요.
아, 무릎을
무릎을 구부리는데 이제 원래는 스쿼트 하듯이 많이 구부리는 그런 게 아니라 아주 찝찝하게 스쿼트를 했다는 느낌 정도.
정말 조금.
네, 그 정도만 하시면 되고 엉덩이는 똑같이 뒤쪽으로 살짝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엉덩이를 너무 과하게 할 필요는 없는데 어느 정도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으려면은 이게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쏠려야 되잖아요. 거기에서 45도로 이제 내 몸통을 조금 구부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사이드로 레터럴 레이즈를 해주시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랑 약간 근육을 쓰는 게 좀 달라져요. 아까는 우리가 중삼각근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약간 후삼각근 뒤쪽 그리고 등 라인, 그렇게 기립근까지 아마 힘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bent over 자세를 하면은 이게 전신이 힘들어요. 네. <laughs> 이걸 계속하면 이제 다리 하체도 운동이 되고, 그래서 전신 운동과 플러스로 이제 어깨와 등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네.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네. 우리 후 삼각근의 힘이 딱 들어오는 정도로 들어주시면 돼요. 팔을 너무 피는 것보다 살짝 구부려줘야 근육이 좀 더 힘이 자극이 잘 와요.
음. 음.
네, 좋아요.
네.
네, 다시 한번 제가 잘 잡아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해볼게요.
살짝 구부리고.
좋아요. 자, 잠깐 놓고 일어나 볼게요.
네.
지금 약간 허리가 조금 이렇게 구부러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허리를 많이 이렇게 굽힌 것 같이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상체를 일직선으로 이렇게 내린다는 느낌이에요.
일찍
네, 엉덩이를 더 뒤로 보내볼게요.
더 뒤로요?
스쿼트 하듯이 무릎 좀 더 구부리고, 네, 허리 너무 구부리지 말고
스쿼트 하듯이?
너무 구부리지 말고.
그렇다고 허리를 너무 피면 안 돼요.
이 정도?
네, 자연스럽게. 네, 맞아요. 자, 이 정도에서 지금 아까 전에 이렇게 하실 때 약간 어깨만 많이 이렇게 쓴다고 해야 되나?
네.
이 자세가 등도 좀 써줘야 하는 자세거든요.
음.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등을 우리 견갑골 사이를, 날개뼈 사이를 조금 수축을 시킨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음.
여기 힘 들어오죠?
네.
네, 좋아요. 시선 45도. 네, 좋아요.
이게 운동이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좀 힘들죠? 이거 계속 하다 보면 진짜 힘든 운동 중에 하나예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네, 여기까지. 자, 이제 같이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해볼게요. 호흡 마시고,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아요. 네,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어요.